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원래 이 여행은 혼자 가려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름다운 3명의 여성분을 가이드하기로 했었죠. 하지만 사정이 생겨서 여행 계획이 취소되었습니다. 막상 취소되고 나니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루손섬 북쪽 여행 자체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쪽이 앙헬레스보다는 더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원래의 여행 계획은 취소되었지만 더위도 피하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루손섬 북쪽의 아름다운 곳들도 소개시켜드리면 좋겠다 싶어 무작정 혼자 떠났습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혼자 떠나는 여행도 재미나죠. 저만의 취향과 일정에 맞게 움직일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그럼 함께 루손섬 북쪽으로 떠나보실까요? 첫 도착지는 라 우니온에 있는 산페르난도 포로포인트입니다. 이곳은 수빅이나 클락처럼 경제자유지구로 정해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엔 필리핀이 자랑하는 리조트 중의 하나인 썬더버드 리조트가 있죠. 산토리니를 대놓고 표방한 리조트인데 규모나 경관이나 어느 것 하나 모자람이 없는 곳입니다. 입구에서 본관까지 가는 길도 잘 정비되어 있고 이 양옆으로는 9홀의 퍼블릭 골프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절벽 지형을 따라 도는 해안 코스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골프 치러 오셔도 좋겠죠. 보시다시피 산토리니를 대표하는 흰색과 파란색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본관 건물도 아름답게 지어져 있습니다. 산토리니를 베꼈다고는 하지만 건물의 퀄리티도 높고 일단 시원해 보여서 제 눈에는 좋게 보이네요. 이 본관 근처에 지금 보시는 이 리조트 건물은 그래도 좀 저렴해서 1박에 8,000페소 정도에 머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풀빌라들은 1박에 2만 페소에서 시작하여 독채는 4만 페소 정도 합니다. 전망은 정말 좋죠. 이쪽으로 황혼이 지기 때문에 밤에 보는 풍경도 그만입니다. 불행히도 이번에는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출발했더니 빈방이 없네요. 아고다나 호텔스닷컴에도 방이 없어서 직접 문의해봤는데 역시 없었습니다. 절벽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 영역이 리조트에 속해 있습니다. 수영장도 4군데나 있고 저 너머로 보이는 바닷가의 인피니티 풀이 좋습니다. 좀 걸어가야 하긴 하지만 바다의 바로 면에 있으니 가볍게 바다 수영을 즐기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위 지형이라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비간까지 당일로 가야 하니 좀 피곤하긴 하겠네요. 그래도 좋은 경치를 보며 맛있는 음식을 먹을 생각을 하니 힘이 나긴 합니다. 이 리조트의 대표 이탈리안 레스토랑인 올리브입니다. 전에 비해 규모를 좀 줄였네요. 외부에서 식사도 가능하고 실내에서도 가능합니다. 저는 이날 야외가 좀 더워서 내부에서 식사를 했네요. 오늘 저는 제 가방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혼자 왔는데 촛불을 맥혀주는 걸까요? 뭔가 배려가 아닌 위로 같은 느낌? 그런데 오랜만에 오니 재료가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들이 많았네요. 브루게타 샐러드를 시키니 페타 치즈가 없다고 하고 카프레체를 시켰는데 모짜렐라 치즈가 없다고 합니다. 할 수 없이 감바레띠라는 파스타 하나 시켜 먹었네요. 고급 리조트이다 보니 음식 가격은 상대적으로 좀 비쌉니다. 이 파스타는 600페소입니다.
그래도 이 파스타 맛있었습니다. 새우도 싱싱했고요. 면도 알단테로 잘 익혀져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고 좀 쉬었으니 이제 비간으로 향해 출발해 봐야겠죠. 지금 내려가는 길의 좌우에 보이는 건물들이 풀빌라동입니다. 2만 페소짜리는 2인 기준이고 4인이 이용하시려면 4만 페소짜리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여기 하루나 이틀 머무시면서 공도 치시고 맛있는 이탈리안 식당도 이용해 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머무시면 눈이 시원해져서 좋습니다. 직원들의 수준도 매우 높고요. 게다가 리조트 전체가 서향이라 필리핀을 통틀어도 가장 아름다운 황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분명 쨍한 날씨에 비간으로 출발했는데 도중에 비가 세차게 내리네요. 그러더니 또 금방 개입니다. 이런 날씨가 또 필리핀의 매력이죠. 다음 영상에서는 거리 전체가 유네스코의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도시 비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현생이었습니다.